힐 거 없어서 그거 낀 거잖아.
어? 아니, 나 지연들이 싫어서 나. 그,
더러운 도마뱀 놈이 저기 있군. 저놈이 이트레녹이다. 모두 전투 준비.
나다. 저기 있네, 저기. 어! 참, 나 어이가 없네.
어, 패턴.
딜 준비.
앞으로 올릴게요.
오케이.
땅올림이 와요. 어,
오우.
아, 근데 진룡 이 포포가 차이가 심하다.
아, 이때가 제일 좋아, 근데. 어?
저거, 저, 시브님 융합한 거.
어, 그니까 저거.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포포 차이가 심한데? 나 이번에 죽어야겠다. 죽여줘! 죽여줘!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뽀요, 뽀요, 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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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대박.
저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이보시고 죽여야 돼.
아, 어, 나 죽여줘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다음 페이지 기술 좀.
동의가 안 돼.
<laughs>
했어요?
어.
나 스킬이 안 써지는데? 어?
아이고, 더 걸렸어.
아, 그거 버그 걸렸어. 버그 있더라.
야미. <laughs> 때려지지도 않아.
땅올림.
빨리 죽는 게 빠를 것 같아. 죽지도 않는데? 어?
됐고.
뭐야.
어? 어, 딴다, 딴다, 딴다. 야, 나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죽였다, 죽였다. 부활하지 마요, 부활.
네.
시키지 마요.
저 회오리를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너무 아프다.
어, 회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 어? 아이고, 이게 아니.
아이고, 바뀌었구나. 아,
땅올림 와요?
간절한데.
아!
오케이, 준비합시다.
또 땅 울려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끝나고 바로 리버프 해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음.
네, 리버 할게요.
피하는 거, 처음에 피하는 거 먼저. 음.
땅 올림 조심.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어우. 아, 에이. 진짜.
똥 좀 지울게요.
네.
이게 똥을 많이 지워야 빨간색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네, 빨간색이 아- 네, 많이 안 나와가지고.
땅 울려요.
한 번 더.
한 번 더 바로.
빨리, 빨리.
한 번 더.
와. 전화고 던지는 거 보소.
앞으로 오 초.
네. 바로 써주세요.
아이고, 아, 제발.
네, 바로 올릴게요.
아,
됐다, 씨. 바, 바로, 바로, 바로 쓰셔야 돼요.
예, 예.
와, 힘들기를. 또 땅 울린다.
아.
바로 쓸게요.
네. 아, 이거 암흑일 때 진짜 무서운 게 옆에서 회오리 날라올 것 같아서 무서워.
뺑뺑 돌면서.
어? 어, 뺑뺑 돌면서.
땅올림?
우리엘 있어, 우리?
네, 썼어요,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또 땅 울린다.
없어요, 없어요, 이제. 점프.
제가 몇 개 지워놨어요, 땅.
나이스, 끝.
나이스, 끝.
아, 백 퍼센트 금, 아, 그거구나.
아니, 우리 이미 한 판 돌아가지고.
한 번 해가지고.
음. 어, 나만 보상인가? 오마이.
근데 입장부터 시작이라 좀 그렇긴 해.
음. 그러니까 이제 금룡처럼 우리가 시간 버리는 패턴이 없으니까 얘는.
얘는 이 패 터져?
네네네. 일 패는 그냥 잡을게. 얘도 딱히 그로기 패턴이 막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상시 드립함이라. 아, 맞다. 나 스킬 링크 바꿨어야 되는데. 밖에 갔다가 안으로.
아, 팔 개 짧아가지고 딜탐이 짧잖아.
여기. 아, 그놈이 간다. 무력화.
오케이, 오케이.
얘 앉은 키가 작아가지고 안 잡혀.
에이. 이거 뒤에도 있나?
아, 나 진짜 백어트 못 치는데, 저기.
뭐, 오래 했어요.
네. 좀 맞으면서 딜해도 되는 패턴이 생각보다 많다, 얘는.
얘는 별로 안 아픈,
에, 많이 안 아픈 것 같아요. 아, 내가, 내가 암속도여서 그런가, 이거?
어, 그럴 수도 있.
에, 활용해서 그럴 수도 있지. 아, 옥수! 아, 수리하다 죽었어, 씨.
부활할게요. 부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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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킬 뻔했네? 어.
이거 밀면 될 것 같은데?
에, 그냥 밀, 밀죠, 밀죠.
밀면
예.
아, 부활 안 해도 되네.
예, 예, 그니까요.
아, 저, 그, 피가 없어서 다 죽은 줄 알았어요.
저 리버
아,
아, 올릴게요.
아,
네.
네.
리버
저기, 저기, 버프, 어, 저기 버프.
아, 리버.
아, 진짜.
뺄게, 뺄게.
이거.
아, 좋았어.
부활 쓸까요?
어,
이거, 예, 한번 서주세요. 저, 저, 저 포션 여덟 개거든요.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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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꽃을 때리면 된다. 꽃을 때리면. 레이저를 때리는 게 아니라, 그 꽃을 때리면 저게 안 늘어나요.
아,
그 늘어나는 거? 저거?
리버
좀 많긴 한데, 밀면 될 것 같아요.
밀면 돼요, 밀면.
예.
어,
우리 전 깼어.
오케이.
어,
암, 암살 맞춰놓고 뺐어.
드랩 버프요? 드랩 버프?
네, 그냥 버프.
안으로, 하고 밖으로.
아, 참,
오!
어이구야.
오.
다 조, 다들 조심, 거기 맞는 거.
아, 불똥이 잘 안 보인다. 저 깔아둔 똥이.
와, 근데 좀 가시성은 떨어진다.
어. 아니, 왜 맞는데, 이것도. 저 뭐야? 계속 남아있는데, 옆에 불? 아, 아니구나.
저거 닿으면 맞, 맞는 척이라던데?
어, 아니요. 나 살아, 살았어.
음, 오, 오, 뒤질 뻔했어.
뭐? 와, 씨, 진짜, 씨, 맞아도 되는 패턴.
우와, 뒤질 뻔했어. 잠시만.
씨발, 맞아도 되는 패턴은 없어.
여기다, 여기다.
니콜라, 열심히 딜해봐.
와, 잠시만, 뭐니?
아, 똥을 좀 밖으로 뺐어야 되는데. 어디로 갔노?
뭐 할 수 있지? 빡집중 중인 것 같은데 할 수 있지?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가자 가자. 포션 몇 개나 있어?
저 세 개.
어, 쟤 혼자서 피가 따이는데?
오케이.
아닌가?
아, 그 니콜라스나 나 이것저것 넣어놓는 딜이 많아가지고 도트 딜이.
그런가? 아, 계속 쭉쭉 까이길래.
어. 어, 그니까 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오퍼, 오퍼가 이제 쭉 까이던데?
아, 내, 내 건가?
어.
도트딜 마냥? 아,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독댐, 독댐 마냥 우리 체력 독 딸 때 쭉 하고 까이잖아.
야, 육 분 안에 처리했는데 왜 실패야?
천천히.
근데 금룡에다가 진룡 섞어서 가니까 괜찮긴 하다.
아, 지금 두 개 섞은 거야?
지금 섞어서 저, 저 딜 나온 거던데, 아까?
아. 음.
섞어봐야겠다. 괜찮다. 가뜩이나 다단인 애들 많이 빌리는데 이러면은 딜 많이
걔들은 뭘 해야 돼? 이거 흑룡 세 개 끼니까 만화가 감당이 안 돼요.
어, 그거 좀 가신다.
어, 맞다. 나 여기 솔플 할 때 대가리 엄청 박은 게 애들 화상 걸리잖아. 니콜라스랑 좀비랑. 뭐 하면서 나한테 갖다 어, 나한테 갖다 비비적 돼가지고.
같이 나한테 와가지고 하니까. 아, 세 개 쓰다가 죽었어. 아, 이건 쓰면 안 되겠다.
버퍼님 혹시 마이크 마이크 안 되는데 그거 세팅 한번 보실래요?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쓸까요, 좋아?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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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네.
아, 흑룡 이거 빼버려야겠다.
얘 왜 굳었어?
평가로는 웬만해서는 진짜 커버 잘 되는 애들이 괜찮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
아, 아니구나. 흑룡 어, 나 사령 기본기 간 애들은 괜찮은 것 같아.
어, 기본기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어, 지금 이게 흑룡 안 섞고 지금 계속 딜하는데 마나 백이거든.
음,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한번 죽여볼게요.
오케이.
아니, 아리아를 킬 시간이 없네, 이거.
어, 예, 진짜 아리아탈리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오, 잠깐만. 오, 나 죽었다.
저 쓸게요, 이거는 그냥.
예, 예.
네네네, 쓰세요. 죽으면 안 죽어요.
와, 안 되겠다, 이거.
음, 삼인가?
와, 엄마.
저거 그 가운데에서 네 가닥으로 나오잖아. 두꺼운 거 있잖아.
어.
그거 진짜 아파 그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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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어. 아, 맞을 건 맞아줘야지 그래도.
오케이, 잡고.
리밥 한번 주시고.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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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조심. 저거 조심, 조심, 조심.
이 씨발, 야, 진짜.
앞으로 올릴게요.
네.
네.
뭐지?
이거 이거 딜타임. 아, 맞네, 여기서였네. 아, 근데 뭐 어차피 앞으로 여기 계속 보니까.
바로 나왔어.
이- 어, 바로 나왔으면 그래. 여기서 진짜.
아, 나 최대한 유리해야 되나?
그, 이거 바뀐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왜 이렇게 헷갈려 이게. 빨간 빨간색 이펙트에서 그런가?
아니, 여기에서 백 어택을 못 쳐.
이게 뭐지?
화살표가 뭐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어떤 거요?
저 화살표 나왔거든요, 방금.
아, 그 이, 이거 안쪽이요. 그게 그 그 방향으로 뭐 날아간다는 거 아니에요?
아,
날아온다.
네, 지금 그 방향으로 뭐
그런가?
어, 어.
날아가고 있어요.
엄마.
저 위에 뜨는 거 방금 열두 시에 뜨는 거 그거. 바닥에 뜨는 거 말하는 거죠? 바닥에 일자로 쭉 가로로 일자로.
네, 바닥 없어요.
예. 밀었다, 이거 밀었다.
나이스.
오케이.
뭐야, 이거. 너무 까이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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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픈데?
이거 일단 피하기 먼저 하면서 불 끄고, 불 끄고, 소방관, 소방관, 소방관.
아, 이거 활용 잡고 분리 좀 해놔야겠다.
그럼, 가운데 아닌가, 이거?
이거 뭐지? 이 가운데인가?
일 피, 일 피, 일 피 기준이다.
어, 네.
아니, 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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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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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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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봤어, 봤어.
네.
나 일피 고정이야. 뭔지 알았어, 방금.
봤어, 봤어?
어, 봤어, 봤어, 봤어. 보였어, 빈틈의 실.
나한테 와요. 저거 나한테 박음, 나한테, 아!
어.
그럼 그냥 일단한테 붙으면 되네, 무조건.
예, 일피한테 분노 폭발. 터지는 거 보고 가운데로.
아이고.
어, 어, 근데 진짜 이게 얘가 패턴이 되게 난해하다고 해야 되나?
보기 힘들어.
그니까, 보이긴 보이는데 뭔가 좀,
어, 보기가, 어, 어, 네.
아, 오른쪽 있어요?
안으로?
점프해서 들어와요, 점프해서.
아, 점프해서.
예. 안에 불장판 깔아놓더라고, 얘가.
에이, 또.
와, 옥수 진짜! 야, 이 수리 하고 왔잖아! 여기 몇 남았지? 어, 저, 아, 이거 확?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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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네, 쉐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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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만히, 가만히. 아, 일 피 고정 아니야. 일 피 고정 아니야.
어.
네, 한번,
어우, 야, 잠시만, 여기 너무 많은데?
이거, 이거 패턴 끝나고 불 한번 지워야겠다, 싹 다.
앞으로 있거든요?
아포 있어요?
네.
어, 다, 어, 어, 언제 올릴까요?
아, 지금 올려,
고고고고 지금.
찐무, 찐무, 찐무?
지금, 지금.
찐무?
찐무 얼마 안 남겨도, 나 여기, 내가 여기 또 지워둘게.
어, 야,
조만간 그록인데?
나 저기 못 들어가.
그록, 오케이.
됐다.
좋다.
고기 다 지웠어. 빨리 와. 죽어!
그 일 초니까 빡딜.
죽어, 죽어, 죽어!
아, 들어갔어요.
나이스! 어, 이게 무섭게 다 영줄 패턴 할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 다들.
나 이거, 나 그, 융합 좀 분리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감당 안 돼.
그러면 흑룡 하나를 섞어가는 건 다 똑같은데.
음,
무력화는 방금 이 단계에서도 있었으니까 저거랑 똑같이.
그러니까 일, 이 단계는, 아니, 일 단계는 그냥 다 자기 버프로 보고,
버프 주는 것 같고,
음.
이, 삼 단계는 비법인데 삼 단계가 좀 빡세다는 거.
나머지 페널, 와, 근데 연출 좋다.
연출 좋아. 일각 쓰면 장판 안 보일 텐데 피하겠다.
좀 더 단단한가? 아! 아!
저 천사, 천사 조심해.
지금은 무력화기가 좀,
고리, 고리 조심, 위에, 위에, 위에 고리 조심해, 위에.
피통은 다 똑같대요. 방어가.
아, 피통은 다 똑같다.
어, 피통은 다, 어, 어, 체력은 다 똑같고, 무력화만 많아가지고. 오십 퍼센트 우리 패턴이요. 오십 퍼센트 일각 써주세요, 일각.
일각이요.
네.
어, 뭐가 팔십 번 좋아요.
나오나, 이제?
패턴.
여기, 여기 왔어요?
아니, 아니, 아판이에요. 안 돼. 무적이에요. 자기 거
나,
이거,
잘 보시고.
빨, 검정, 아, 나 빨, 보라, 보라,
빨강.
나 보라색.
보라.
바닥에 빨리 터지는 장판 조심. 어, 이거.
아! 보라 여기 없는데, 열두 시네. 아, 샷! 샷.
너무 빨리 사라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안 보여.
됐다. 근데 그만큼 좀 넉넉하게 시간 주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던전에서도 얘가 빡세지 않았나?
나 그, 흑룡이가 빡세지? 초코 때문에.
충분히 빡센가?
보이면 다 뽑는 거니요. 얘는 시간이 오래 걸렸다. 아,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아이고.
와, 에디비 개꿀.
끝, 끝. 바로 다음 거 준비하죠. 각자 시, 자리 잡고.
네.
이거 버퍼님이 같이 가가지고 첫 곳을 먹고 그리고 간 다음에 두, 카, 그 다음에 이제 브리핑 해주세요.
네.
여섯 시로 같이 가죠.
같이 한번 가시죠.
아홉 시 갈게요.
어, 같이 가가지고 이거, 이거 가져가시고 가운데서
열두 시.
네.
브리핑 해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하나만 더.
빨간색 하나?
빨간색 하나만 더.
빨간색 하나, 노란색 많이 필요해요.
노란색 많이 필요해요?
네, 노란색 한 세, 세 개인가?
빨간색 제가 먹고, 먹고 갈게요.
오케이.
빨간색 먹었어요? 안 먹어도 돼, 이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 저 넘어갈게요.
빨간색 끝. 노란, 노란색만.
노란색만, 이제.
큐브가 사라졌군요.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노란색.
그, 찾았어, 찾았어요.
노란색 찾았어요, 하나 더.
아,
저도 하나 더 찾았는데 필요해요?
그럼 끝? 끝난 것 같아.
끝, 끝난 것 같은데 노란색 찾았으면? 빨리 와!
아, 하나, 하나.
오케이, 됐어.
오케이.
어, 나 돌아갈래. 오, 뭐야.
그거, 어, 그거 돌아갈 때도 연기 좀 길긴 하더라.
우와, 미쳤다.
어. 한 번 더 나오나? 이건 이제 가운데 큰 색깔?
네.
보라색이요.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이게
보라색 찾아야 돼요, 보라색.
저 보라색 찾았어요.
오케이.
여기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보라색.
보라색 하나 차, 더 찾았어요.
아, 그럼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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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깰게.
네네네네.
오케이.
컷.
빠르긴 하네.
빠르다, 빠르다.
지금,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딜탄.
삼십 초.
오케이.
다음 페이지가 써야겠네.
삼 패 줄넘기 끝나고 쓰시죠. 삼 패 줄넘기 끝나고.
네.
우와, 기백 터졌다.
저 보라색 기둥 안 껴도 되려나?
어, 그 막히는 것만 깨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딜할 때 막히는 거. 그러니까 얘 밑, 옆에 있는 것들.
네. 아, 이게 색깔이 두 개라서 혼자 두 개가 안 되더라고, 케어가.
아.
제가 지금 노란색 들고 있는데 그 분홍색 빡가면,
잘 깼어요.
보라색 같이 떴으니까.
오케이.
네.
아, 진룡만 옆에 좀 있으면 안 좋은 것 같고 나머지는 크게 그거 없는 것 같아. 줄넘기? 줄넘기?
이거 끝나고 앞,
네, 끝나고 아파요.
점프, 점프.
어. 아니 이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한 방향으로 가면은 피하겠는데, 어?
엄청 아!
후질 때문에
나랑 밀당 한다니까 제가?
부활 없죠?
우와, 아, 안 써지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딱 걸렸나 보다. 와!
잠깐만요.
아니, 나오자!
아이고.
나오자마자 패턴에 갈려버림.
저 포션 일곱 개거든요.
한 번 더.
괜찮아요, 그래도.
네.
저도 포지션 여섯 개라 괜찮아요.
네. 부활 이제 없어요.
네, 노부활.
앞에 온.
어.
혼. 네.
무력화 빼면 한번 해보죠. 금방 빠질 것
네.
어, 무력화
같은데.
오케이.
빼면은 가보. 어, 금방 빼니까. 이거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잠시만. 못 다가가.
아니, 저거 딱 터지고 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장판 생기고. 두 개 터지고 안에서 딜해야 될 것 같아. 딜타임 나올 것 같은데, 저기도. 아, 진짜 코쿤 너무 큰 거 아니냐? 오, 자, 벌 없댔잖아.
어 잠시만. 어우.
벌 없댔잖아. 조심해. 벌 없어.
위치 너무 위치 너무 극혐인데?
우리, 우리 이제 벌 없어.
핑크를 눌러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운데, 가운데. 올게요.
불안하면 눌러, 눌러서.
네.
이렇게 날 것 같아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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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줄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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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가운데로 안 오겠지? 아, 딱 가운데로 두 개? 가운데로 두 개 정도? 가운데서 두 번 점프. 아, 니콜라스 열일한다.
아.
와, 저
오케이.
오케이, 무력화 나이스.
우리 한번 쓸게.
끝, 끝, 끝.
아, 뭐야, 끝났어? 와우. <clears throat>
오, 괜찮은데요?
어, 어, 나쁘지 않은데요?
육 분 십팔 초.
육 분 십팔 초.
얘가 그게 보라색이 세 개를 한 번에 다 찾아가지고
네네네네네.
빨리 끝났어.